저녁 되니까 그래도 선선하네.
아까보다는 백 배, 만 배 낫지. 어? 전화 온다.
전화 왔다. 자, 뭘까 보자 한번. 셔플 댄스를 배우고 있는데 주변에서 자꾸 몸치라고 놀려요. 두 분이 뭔가 문제인지를 좀 봐주세요.
셔플 댄스?
약간 춤 있잖아, 춤. 셔플 댄스.
어, 어.
청라 백이 번 길. 셔플 댄스 형 출 줄 알아?
못 추지. <laughs> 셔플, 아니, 그게, 셔플, 아니, 그게, 잠깐 봐보자. 야, 일단 가기 전에 사실 우리도 잘 모르니까 내가 한번 볼게. 아.
이게 약간 옛날 그 춤 반대야.
아, 이거? 알겠어, 알겠어. 근데 이, 이분은 칠 때 사람들이 웃는다고 하는 뜻이 뭐냐면 자기가 이상하게 춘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춤을 옆에서 좀 잘 봐달라고 하는 건데 나는 사실 춤을 잘 못 추니까. 나는 사실 춤을 잘 못 추니까. 그지? 야, 재밌네 이거.
여기네.
어. 아, 여긴가 보네. 국제 셔플 댄스 협회네, 형.
오, 야.
여긴다, 여기.
가볼게요.
여기네.
어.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빠르게 갑니다. 일, 이, 삼, 사,
와.
아, 여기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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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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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어, 반갑습니다.
자, 신청을 어떤 분이 해주셨는지.
예, 제가
우리 회원님께서
네네네.
했습니다. 네.
해주셨습니다.
오. 또 뭐, 문제가 뭔데요?
아, 제가 저기 오십칠 세인데요.
Yo, get it, man. Yo, friend. Yo, friend. Friend. 친구스. Yo, let's get it.
어?
Come on.
왜 이렇게 틀려?
어? 어, 몰라요. 이제 전 그런데 틀리지만 집에 가면 기절해. 뭐 이런.
네, 사 개월이 됐어요. 사 개월이 됐는데, 그러니까 갱년기 증상이 와가지고 좀 건강상의 문제를 느껴서 운동을 정말 하고 싶었는데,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가 했더니 그게 이제 춤이었어요. 그게 이제 춤이었어요.
춤, 어.
음.
그래서 이제 사 개월이 됐는데, 어, 동작이 제가 좀 엇박자도 많이 나고 뭐 이렇게 해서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연습하는 거 봤더니 다 괜찮은 것 같던데?
본인은 잘하신다고 막 얘기하고 다니세요.
아, 아 근데 일단 우리 한번 지켜보, 나 한번 보고 싶어요.
<laughs> 나 정말 잘해.
뭘, 뭐, 뭘 추는 건지.
토요일 날 행사잖아요. 그 행사 단체 안무.
어, 행사가 있어요?
네, 토요일 날 행사가 있어가지고요.
우리 오십칠 세를 뻗은 자존심 보여줘야지. Let's go.
자, 편하게 가봅시다. 시작! 일, 이, 삼, 일, 이, 삼, 돌아!
오른발, 왼발. 돌아서 휘. One. 돌아서 런닝맨 하나, 둘, 셋, 넷. 자, 크로스 갑니다. 크로스. V step. 오른쪽 두 번. One, two, three, four. 돌아요. 한 번 더. 돌아서 휘. 셋, 넷, 돌아 이제. 자.
아, 안 돼요.
그,
이게 되게 복잡한데?
주세요.
그, 그, 사 개월 동안 이거 안무를 할 때 개인, 그, 개인 레슨도 받았어요? 아니면 그냥 옆에서 하는 사람들 따라 했어요?
따라 있습니다.
카운트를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음악 없이?
네.
한 동작만.
네. 자.
예를 들어 이 춤을 지금 제일 못 춰요, 이거.
네. V step.
네.
One. V step. 오른쪽 두 번. 자, 뒤꿈치로 오시고. 네. 음 배웠죠? 자, 네. 이제 한번 연결 갑니다. One. One.
아, 자, 아, 자, 그, 벌써, 벌써 봐봐요. So, it's gonna be one, two, three. 음. 이쪽으로 갈 때는요, 봐주세요. 음, 음, 음. 얘 뒤꿈치가 앞으로 올 때는 얘 발가락이다. 음. 얘는. 음. 하지만 얘는 이렇게 돼요. 음. 얘는 뒤꿈치가 다. 음. Heel toe예요. Heel toe 뒤꿈치 발가락. One, two, three 이렇게 가는 거.
이게 진짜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이게 저도 헷갈려요, 이게 진짜로.
유 잘못이 아니에요.
이게 이게 하나씩 하면 하나 이렇게 가면 헷갈려. 근데 요거를 동시에 동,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맞아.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동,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잘난 척하지 말고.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로 안 하고 그냥 해버리면 되는데,
이 동작이 하나예요. 네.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인데 여기서 하나 하고 하나 이게 되면 이거 헛갈려갖고 이렇게 된다니까.
그렇지. 이게 이게 하나인 것 같아. 둘,
그렇지, 오케이, you got it, you got it. One. 그리고 반대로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또 한 번.
one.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한 번.
두, two하고 two.
그렇지. 이것만 요때까지 혼자서 해보세요. 진짜로, 진짜로. 그것만 머릿속으로 이렇게, 오케이.
우린 이런 랩 한 소절을 이러고 한 두 시간 동안 적어서 아버님 없이, 아버님 없이, 아버님 없이 이거 보고 이러고 있어. 이거 보고 이러고 있어. 아버님 없이, 아버님. 오늘 집에 갈 때도 그렇게 걸어가. 오늘 집에 갈 때도 그렇게 걸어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아, 계속 하시면서, 아, 계속 하시면서 해봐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예, 예. 예. 우태식이요.
어, 해식 씨 잘하고 있어요.
네. 예.
제가 해식 씨를 뽑아서 지금 꼽아서 지금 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공연 때는 누가 있어도 앞에서 다 할 수 있어.
예.
맞아, 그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이렇게 말할 때도 지금 헛갈리는지 안 헛갈리는지 본 거야.
맞아, 옆에만
근데 안 헛갈리잖아. 하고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잘하시네요.
잘하고 있어. 내가 이걸 봤을 때 뭐가 문제인지. 그렇지. You got it. 이제 이거 매일 집에 가서 이빨 닦으면서 이거 하고 똥 싸면서도 이거 다 할 거야. 뭔지 알지?
브러쉬.
You got it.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good! Good!
예.
Good, 됐어요.
힐이 안 돼, 힐이.
힐. 자, 크로스 갑니다. 크로스.
얘가 뒤로 갈 때 얘가 나오는 거야.
어.
뒤로 갈 때. 그거 먼저 한 동작만 해봐. Look, go like this. 오케이. 그것만 계속 해봐요. 그것만 계속 해봐요. 아니. 이렇게 했을 때 한 동작이야.
어.
이게, 이게 아니고 one. 그러니까 얘는 왔을 때 앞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이게 먼저 동작이야. 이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그 두 번째는 어떻게 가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는 어떻게 가요? 그렇게 해서.
그냥 당기는 거야. 당기는 거지.
땡겼으면 어떻게, 어떻게 가요? 이걸 앞으로 떼는 거야?
드, 드셔야 돼요.
아,
당기면서 드셔야 돼요.
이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돼? 이게 왜 안 되지, 형?
너 지금 너 배우러 왔냐? 너 지금 너 배우러 왔냐?
나도 좀 배우게.
<laughs> 옆에 가서 서 있어봐.
아, 이렇게 해서 하나, 아, 이렇게 되구나. 어, 하나, 아, 이거구나. 하나, 둘, 아, 나 이거 몰랐네, 이거.
태식 씨, 이거잖아.
네. 네.
이거잖아.
네.
이거잖아.
네.
이거잖아. One, two, three, four. 이거지. 하나 둘이 아니잖아요.
One, two, three, four가 돼, 그게? One, two, three, four가 돼, 그게?
어, 되고 있잖아. 이상하지만 되고 있어. 이상하지만 되고 있어.
같이 배워요, 같이.
어렵다, 어려워.
같이 배워.
아니야, 아니야.
바퀴벌레 잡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렵긴 어렵다.
박자가 이거잖아. 박자는 이거잖아. 뒤꿈치 조금 더 빨리 해봐요. 뒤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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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꿈치, 뒤, 뒤, 뒤꿈치, 뒤꿈치.
이거지, 형.
그렇지. 뒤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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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꿈치.
이거 되네. 어, 된다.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같이 한번 해보세요. 요 음악 한번 보세요. 한번. 저도 춤을 잘 못 추는데 보세요 한번. 그지? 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그냥 편안하게. 저도 진짜 춤 진짜 못 춰요 해가지고. 그러니까 스- 스피드만 빨리 조금만 하시면 되고. 이게 반대로 돼버리면 이렇게 가도 요거 요것도 춤. 보세요 한번. 빵, 빵, 빵.
이거 말고 더 빠른 걸 틀어줘봐. 빠른 거. 아니, 이 노래 말고, 이 노래 말고 그냥 아예.
Every little step.
Yes. 그냥 이, 이 춤이 나, 이 음악에 나 어떻게 춤추고 싶어요? 느낌, 춤을 느껴봐, 춤을 느껴봐. 그렇지, 오케이.
오, 잘 추시네.
이제 뒤꿈, 그, 그 박자로 뒤꿈치만 내면 돼.
근데, 근데 이게 만든 거예요?
박자가 맞는 거야.
근데 박자가 진짜 너무 좋으셔, 그지?
그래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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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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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오!
잘 추시네, 진짜로.
오! 느끼잖아, 지금. 느낌 좋잖아. 오케이, come on. 우! 우! 하고 있어. 자, 이제 좀 아까 가르친 거 아까 이, 오 분 연습하고 일, 이, 삼, 오 분 연습하고 일, 이, 삼, 사.
Okay, you got it. You got it.
잘 하시네, 진짜로.
Yeah. 이것도 느껴. 윗몸 느껴. You got it. Be together. 우리 세대 사람은 우리 세대 음악 들어야 돼. 이 노래에서 토끼춤이 나온 거야, 원래. Come on.
요거랑 아까 그거를 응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서.
크로스 해보세요. 런닝맨 크로스.
그냥 음악 타면서.
런닝맨 크로스.
크로스 갑니다. 크로스. V-step.
약간 거기서 반영돼가지고.
그렇지.
Oh yeah.
크로스, 크로스.
Yeah. Yeah. Come on.
야!
나는 나의 오십칠 세 친구를 도와줄 거야. 야, 제일 잘해. 멋있어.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는 이거 이게 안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틀어서 들어가면은 이 동작이 훨씬 더 커 보여. 오케이? 아, 그렇지. 그렇지. You got, oh yeah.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eah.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eah. Come on. Yeah.
잘 추신다, 진짜, 이제. 야, 이제 춤을 느끼시네.
무대 섰을 땐 내가 하나만 딱 얘기해 줄게. 내가 항상, 항상 하는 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손가락질하고 웃을 거라 생각을 절대 하지 말고, 이 많은 사람들은 나를 부러워할 거니까 난 여기서 내가 즐기자. 여기서 내가 즐기자. 내 나이에 난 I'm fifty-seven, but I'm still up here. 나는 이 용기를 해서 여기 했는데 니네들이 그 씹으면 넌 네가 냐 너 해봐. 이거지. 그럼 거기서 자신감을 얻어서 할 수 있어.
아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그래도 저희가 이게 사례비 받은 만큼보다 아무튼 그 음악을 즐기시는 게 오늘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다고요.
채널 S.